안녕하세요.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그러니까 기업 분석 보고서, 재무 데이터, 최신 뉴스 이걸 가지고 애니메이션 제작사 스튜디오미르에 대해 좀 깊게 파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특히 투자 관점에서 이 회사가 정말 매력적인지 또 위험 요인은 없는지, 그래서 투자할 만한 곳인지 한번 꼼꼼히 따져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네.
바로 시작해보죠. 스튜디오미르 하면 역시 코라의 전설이나 위쳐, 늑대의 악몽 같은 굵직한 작품들이 바로 떠오르죠.
그렇죠. 유명하죠.
넷플릭스나 디즈니 같은 정말 글로벌 공룡 기업들하고 직접 일하는 몇 안 되는 국내 제작사로 알려져 있고요.
네, 맞습니다.
사업 모델도 기획부터 뭐 제작, 후반 작업까지 그냥 다 책임지는 그 총괄 제작 방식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게 핵심이죠.
일단 이 회사가 가진 강점, 매력 포인트랄까요? 그거부터 좀 들어볼까요?
네, 역시 그 가장 강력한 무기는 글로벌 플레이어들과의 파트너십입니다.
아, 파트너십.
네, 특히 넷플릭스하고는 국내 애니메이션 업계 최초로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었고요. 그리고 바로 오늘 2025년 8월 20일인데 그 계약을 연장했다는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이 있습니다.
오, 오늘이요? 타이밍이 정말, 네.
네, 그리고 디즈니, 그러니까 마블이죠. 마블, 워너브라더스, 파라마운트 같은 다른 메이저 스튜디오들하고도 직접 계약을 하면서 안정적인 프로젝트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고 있다는 게 강점이고요.
네네.
여기에 또 자체 개발한 미르툴이라는 걸 활용해서 2D랑 3D를 같이 쓰는 하이브리드 제작 기술력, 이것도 있고 최근에는 이미지 생성 AI 도입해서 효율성 높이려는 시도도 하고 있거든요.
아, AI까지?
네, 이것도 주목할 부분이고 또 IP 공동 개발을 확장한다거나 북미 법인을 통해서 현지화 전략을 쓰는 것도 성장 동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와, 넷플릭스 재계약 소식이 오늘 나왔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글로벌 네트워크에다가 자체 기술력, IP 확장까지. 이 성장 스토리는 확실히 흥미로운데요.
그렇죠. 기대되는 부분들이 많죠.
근데 이렇게 좋아 보이는데 보내주신 자료 보면 재무 상태, 그러니까 실적은 좀 걱정스럽다는 내용이 있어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현재 스튜디오미르를 볼 때 가장 큰 우려 사항입니다.
아,
2024년 연간 매출이 한 175억 원이었는데 이게 전년 대비 크게 줄었고요. 영업이익은 19억 원 손실을 기록했어요. 적자 전환한 거죠.
아, 적자요?
네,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올해 2025년 2분기에는 매출이 36억 원으로 더 줄면서 영업 손실이 10억 원으로 그 폭이 더 커졌습니다. 적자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계속이요? 원인이 뭔가요?
주로 이제 작품 제작 일정이 좀 밀리고 인건비 부담이 늘어난 탓으로 분석됩니다.
아, 인건비.
네, 이러다 보니까 현금 흐름도 최근 3년간 누적으로 보면 마이너스 96.5%, 거의 뭐 역성장했고요. 자기자본 이익률, ROE라고 하죠.
네, ROE.
투자한 돈 대비 얼마나 벌었냐는 건데 이게 올해 2분기 기준으로 마이너스 96.2%까지 급락했습니다.
마이너스 96%요. 와, 이건 뭐 쉽게 말해서 100원 투자해서 96원을 까먹고 있다는 얘기네요. 수익성이 정말 심각하게 안 좋아졌군요.
네, 그렇죠. 심각한 수준입니다.
실적 말고 그럼 기업 가치 평가는 어떤가요? Valuation. 이것도 투자 매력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잖아요.
4.6배 사이 수준인데 경쟁사로 꼽히는 대원미디어나 스튜디오 드래곤보다 높은 편입니다.
아, 더 높군요.
네, 그리고 PER, 주가 수익 비율, 이건 벌어들이는 이익 대비 주가가 몇 배냐는 건데 2024년 기준으로 무려 127배가 넘습니다.
127배요? 와.
네, 과거 주가 밴드를 봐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 고평가 논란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죠. 물론 부채가 거의 없어서 재무 건전성 자체는 양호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수익성이 나쁜 상태에서 valuation까지 높으니까 아무래도 투자 매력은 좀 떨어진다고 봐야겠죠.
그렇군요. 정리해보면 글로벌 시장에서 통하는 확실한 제작 능력이라는 무기는 있는데 동시에 지금 돈을 잘 벌고 있느냐, 그리고 현재 주가가 적정한가? 이 부분에서는 물음표가 딱 붙는 상황이네요.
맞습니다. 딱 그 상황입니다. 투자 관점에서 볼 때 특히 조심해야 할 핵심 위험 요인들, 이걸 좀 딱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첫째는 특정 글로벌 고객사, 특히 넷플릭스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점입니다. 2022년 기준으로 보면 넷플릭스 비율이 거의 절반, 48%에 달했거든요.
48%면 정말 높네요.
그렇죠. 이번에 계약 연장은 정말 다행이지만 여전히 한 고객사의 결정에 회사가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위험은 남아 있는 거죠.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둘째는요?
둘째는 매출의 거의 전부 99% 이상이 북미 시장에서 나오는데 이 북미 시장 경기가 안 좋아지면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는 리스크입니다.
아, 북미 의존성. 네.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핵심 인력 유출 가능성과 함께 방금 계속 이야기 나눴던 최근의 실적 부진, 그리고 높은 valuation 부담, 이겁니다.
실적과 valuation.
네. 그리고 과거에 한국거래소에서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된 이력 2024년 4월도 있었는데 이것도 주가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걸 좀 시사하는 부분이고요.
넷플릭스 계약 연장이나 마블하고 신규 계약한다는 좋은 소식도 분명히 있지만 동시에 실적, valuation, 특정 고객이나 시장 의존성 같은 리스크도 아주 뚜렷하군요.
이 양쪽을 다 정말 신중하게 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뭐 AI 기술 활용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K 애니메이션 자체에 대한 관심, 또 정부의 컨텐츠 산업 지원 정책 같은 것들은 분명 긍정적인 모멘텀이 될 수는 있어요.
네네.
하지만 현재 명확하게 드러난 재무적인 어려움하고 또 어떻게 보면 좀 비싸 보이는 주가 수준을 반드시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단순히 K 컨텐츠 유망주라는 테마만 보고 섣불리 투자하기에는 위험 요인이 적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스튜디오 미르라는 회사를 정말 투자자의 시각에서 깊숙이 들여다봤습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제작 능력과 기술력이라는 아주 번쩍이는 강점을 가졌지만 동시에 실적 개선과 적정 가치 평가라는 만만치 않은 숙제도 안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네요.
결국 투자는 미래 가치를 예측하는 과정 아니겠습니까? 스튜디오미르가 현재 이런 재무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또 IP 개발이나 기술 혁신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증명해낼 수 있을지, 이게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결정할 핵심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기업의 장기적인 가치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과연 뛰어난 제작 역량과 강력한 자체 IP 파워 중에서 당신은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살펴본 스튜디오 미르의 사례를 바탕으로 한번 곱씹어 보시면 아마 흥미로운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